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레드에서 숏 작업 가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로는 정면 체크하는 방법, 두 번째 숏인 체크, 세 번째 숏 작업 가는 방법, 네 번째 숏을 뚫기 위한 다른 연계 플레이에 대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정면 체크하는 방법과 숏인 체크를 같이 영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삼박 버닝을 하다가 삼 밀리미터에 적이 있는 걸 확인합니다. 녹디와 롱 녹이는 이전 영상에서 올렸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설명을 다시 드리진 않겠습니다. 이렇게 삼 밀리미터가 있는 걸 확인하면 이렇게 와리로 총알이 빠지면 이렇게 브레이킹으로 잡으시는 분도 있고, 여기서 살금살금 실각과 컨디, 컨사이, 정면이 모두 클리어 됐다는 조건하에 이렇게 나가셔서 브레이킹을 하시는 분도 있고, 여기서 삼박에서 개구리를 하고 있다가 만약에 상대방이 컨디로 들어가고 삼 밀리미터로 간다고 가정하면 같은 속도로 들어가셔서 이렇게 불킹 하시는 분이 있고, 여기 끝에 붙어서 여기 에임 위치는 이곳인데 일반 컨테이너 스킨 없는 걸로 보면 H 오른쪽입니다. 여기다 에임을 두고 옆으로 점프하면서 총을 쏘면 이렇게 삼 밀리미터가 맞게 됩니다. 점프하시면서 해도 되고 에임만 맞으면 이렇게 해서 쏘셔도 됩니다. 이렇게 보통 삼 밀리미터들을 따고 계시고, 정면을 보실 때 컨디 플레이를 잘하는 블루 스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째고 있으면 보통 다 예샷을 맞고 죽기 때문에 내가 컨디를 정말 따기 힘들다 그러면 컨디폭으로 잡으시길 바랍니다. 보통 이렇게 예샷을 때리고 혹은 길게 나오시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본 다음에 밑으로 나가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정말 짧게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 잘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없고 보통 삼 밀리미터를 체크하거나 따실 때는 이렇게 많이 합니다. 그 후에 이제 숏인을 체크해야 되는데 이렇게 여기 붙으셔서 옆으로 앞으로 가면서 옆으로 가면서 이렇게 체크를 해줍니다. 그러면 헤드라인을 볼 수도 있고, 혹은 여기 이 뒤쪽에 있는 스나도 정말 많습니다. 여기까지 예샷을 때려주셔야 됩니다. 너무 많이 나가면 숏 녹이 일 밀리미터에 딸 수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예샷을 때려 주셔야 합니다. 정면이 클리어 돼 있다는 조건하에 숏인을 이렇게 헤드라인 해주시고 여기까지 예샷을 때려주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 영상으로는 숏 작업 가는 방법입니다. 제가 알려드린 방법이 정석은 아니고 사람마다 여러가지 방법이 있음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숏스나들은 여기 일 밀리미터 그리고 가운데 그리고 오른쪽에 많이 있습니다. 먼저 크게 숏 작업 가는 방법은 브레이킹과 버닝이 있습니다. 이거를 일 밀리미터부터 설명을 드리면 먼저 정면과 숏인이 클리어 됐다는 전제하에 여기 벽 끝에 붙으셔서 여기 일 밀리미터 쪽 가기 전에 와리를 살짝 칩니다. 그러면 총알이 빠지겠죠? 그때 브레이킹을 거는 겁니다. 혹은 버닝을 걸어서 딸 수 있는데 머리를 여기 붙여서 버닝을 거는 건데 총을 들고 뛰면 짧게 떨어지기 때문에 일 밀리미터 작업할 때는 총을 들고 뜁니다. 그러면 이렇게 일 밀리미터 쪽에 떨어지게 되죠. 그러면 끌어치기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숏 가운데 같은 경우에는 먼저 내가 일 밀리미터를 이렇게 체크했는데 일 밀리미터가 없다. 그러면 여기 아니면 보통 여기 있겠죠? 그러면 어? 일 밀리미터가 없네? 그러고, 그러면 이것도 먼저 팀원한테 패스를 한 다음에 이렇게 브레이킹을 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여기 버닝을 뛰는데 칼을 들고 이렇게 칼을 들고 투점프를 하면 칼을 들고 여기 부딪힐 때 총으로 바꾸면 길게 나가집니다. 딱 숏 가운데까지
진짜 재밌겠지?
이렇게 버닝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숏 오른쪽 같은 경우는 숏 오른쪽에 설치를 하고 내가 체크를 했는데 일 밀리미터도 없고 어, 컨사이도 없다. 그럴 경우는 보통 저는 여기서 버닝을 걸면 어? 없으면 좀 더 나가서 브레이킹으로 나간다거나 혹은 숏 오른쪽만 있다. 그러면 여기서 shift 누르고 머리를 부딪혀서 무음 버닝으로 나갑니다. 아니면 여기서 버닝을 모아서 길게 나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보통 스나 작업이 온다고 하면 오른쪽에 있어도 이렇게 짧게 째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은 너무 식상하게 원점프를 그냥 이렇게 나가면 이 자리에서 따이게 되고, 여기서
진짜 재밌겠지?
뭐 버닝을 모아서 나간다거나 아니면 여기까지 체크를 하고 좀 나가서 브레이킹으로 끌어치기를 한다거나 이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어서 설명을 드리면 또 총을 들고 바로 이렇게 부딪혀서 이렇게 버닝으로 나가시는 분도 있고, 방법이 너무 많아서 이것은 상황에 맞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번째 영상으로는 다른 연계 플레이인데, 보통 숏 이내에 많이 있는 라플 같은 경우는 우리 팀이 폭을 까주거나 내가 폭을 이렇게 까고 숏을 이렇게 바로 잽니다. 그러면 폭을 피하기 위해 헤드라인에 있던 적은 뒤로 빠지거나 이렇게 앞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폭을, 숏폭을 까게 되면 바로 이렇게 숏을 째주셔야 합니다. 혹은 숏에, 숏 in에 많이 있는 적이다. 라플이 숏 in에서 플레이를 많이 한다고 하면 우리 팀이 같이 한 명은 여기서 길게 폭을 까주고 한 명은 짧게 까줍니다. 이렇게 짧게 까고 길게 까면 폭이 여기와 여기에 떨어지는데, 그러면 숏 in에 있던 적은 폭을 못 피해서 죽게 되겠죠? 아니면 내가 숏 작업을 갈 거다. 근데 숏이 여기가 세 군데 있고 밑에 또 세 군데가 있는데 여기 폭을 길게 까주면 폭이 여 밑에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 밑에 있던 적들은 피하겠죠? 그러면 나는 요 위에만, 위에 세 군데만 불킹을 하거나 버닝을 걸면 됩니다. 밑에 있는 적을 상대할 필요가 없겠죠? 폭을 피하느라 도망가니까. 이런 방법도 있고, 숏이 너무 뚫기 힘들다. 그러면 한 명이 패스를 해서 숏폭을 까주시고, 이 숏폭 까는 방법은 제 영상에 또 있습니다. 숏폭을 까면서 내가 숏폭을 길게 까게 되면 내 폭은 여기 떨어지고 패스한 우리 팀의 폭은 보통 여기 숏 녹이랑 여기 니은자에 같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연계하는 폭이 있고, 실리 박사를 할 경우 보통 여기, 여기, 여기 삼 숏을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리 특성상 한 명이 죽지 않으면 숏을 오픈할 수 없기 때문에 네 명이서 같이 까는 연계폭인데, 두 명이 여기 길짤, 아까 말 설명드린 짧게 까고 길게 까서 여기에 여기어를 클리어 시켜주고, 세 번째 우리 팀이 삥을 깝니다. 삥을 딱 까면 여기 떨어지겠죠? 그러면 적 상대방은 오픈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백키로 삥을 피할 겁니다. 그때 네 번째 선수가 와서 폭을 여기 위에 까주는 겁니다. 여기 위에 까주는 겁니다. 그러면 폭이 떨어지는 소리는 들어도 소리만 들리지 삥 때문에 뒤를 돌고 있고 숏을 오픈할 수 없기 때문에 이 폭에 죽게 됩니다. 이것은 네 명이서 같이 하는 연계 폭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숏 작업을 갈 수 있고 정해진 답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편하신 걸로 연습을 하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하고 영상을.
제가 에스피 포인트가 많이 남기 때문에 한 사월 말쯤에 이벤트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감기 조심하세요. 뿅.